벽이 두꺼우면은 이렇게 꼭 두꺼운 자리를 한번 발라줘야 됩니다. 발라주고 나서 찍어 붙이든지 또 타일에 발라주든지 해야 됩니다. 그냥 붙이면은 나중에 수축되면서 떨어집니다. 지금 여기 한 2전 됩니다. 2전. 2전 조금 더 될 것 같아요. 너무 죽어갖고 안 발라줄 수가 없네요. 저는 항상 이렇게 찍습니다. 엄청 두꺼워요, 지금 옆에서 봐도. 벽이 엄청 넘어가갖고 뭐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두껍게 찍습니다. 예, builder를 잘 만나야 되는데 이렇게 집을 짓고 주인한테 딱 걸리니까 쫓겨났어요. 자, 안에 찍었습니다.
오늘도 코텐 레이저 그린과 같이 합니다. 지금 이렇게 따라가면은 여 밑에 이렇게 보면은 뭐 그냥 딱 붙었습니다. 밥 들어갈 자리도 없어요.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가면은 이게 레이저 카메라가 가려갖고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똑같습니다. 이렇게 선으로 저 위에 잘 보일려는지 모르겠는데 한 25mm 이상 떴어요. 그리고 여기 밥을 한번 보십시오. 이 밥이, 이 밥 두께가 엄청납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다 붙일 수 없고 저기 본드 미장을 해놓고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또 병원도 가야 되고 그래서 오늘 일찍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본드 발라줄 때에도 가로로 발라줘야 됩니다.
그래도 두껍네. 엄청 많이 발랐는데도 그래도 두껍습니다. 엄청 두껍게 찍었습니다. 또 이렇게. 이렇게 찍어서 가겠습니다. 본드 많이 채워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찍는 거 지금 보셨지만 이게 엄청납니다. 이 양이 지금 이렇게 보면은요, 진짜 뭐 한 30mm 이상 40mm 이렇게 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께를 한번 보십시오. 두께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저렇게 발라놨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엄청 두껍게 바른 거거든요. 발라놨는데도 불구하고 살짝 살짝 난짝난짝 얹은다 그러면은 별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저거 위에 세 장 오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코너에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조금 더 찍어 갖고 왔습니다. 여기 마이타 쪽에요. 멋집니다. 저렇게 본드가 많이 차야 됩니다. 지금 여기에도 빈 공간 없이는 다 찼습니다. 이렇게 보면은요. 요 앞에까지는 다 안 차서 그렇지만은 이제 손가락 갖고 좀 써보겠습니다. 여기 이쪽 붙일 때 여기에 이제 꽉 채워서 붙일 겁니다. 그래도 지금 이 정도는 이렇게 보면은 저 안쪽으로 빈 공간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바로 요 앞에서 그냥 딱 멈췄어요. 한 15mm 안에 들어가서 이런 데 다 나왔지 않습니까? 여기도 다 나왔고, 네, 꽉 차 있습니다. 지금 평생 가도 안 떨어집니다. 이거 이 포슬린은 한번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이거 사람 죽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많이 찍었습니다. 저 코너에 한 장만 붙일 겁니다. 코너 타일은 붙이기가 조금 귀찮아갖고 이렇게 석션을 껴서 갑니다. 그러면 붙이기도 되게 좋아요. 너무 많이 찍게 되면은 삐직삐직 튀어나와갖고 닦기도 귀찮아요. 멋집니다. 호주에서는 10mm 이상 두께가 되면은 떠붙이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밑에 칸서부터 본드를 발라갖고 올라와서 그 다음에 또 본드를 받쳐서 붙였어요. 근데 여기는 너무 두꺼워갖고 이 장은 조금 드라이 시킨 다음에 발라놓은 본드를 굳힌 다음에 이 타일을 붙이는 겁니다. 네, 아, 멋집니다. 끝내줍니다. 마지막 장 위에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본드가 꽉 찼습니다. 저기에도. 그래서 간단 하나마 이렇게 지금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너무 두꺼운 거는 한 번에 타일을 붙이지 마시고 그 적당량을 먼저 톱날 그대로 발라주신 다음에 그리고 타일 붙이시면 안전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의 tiling 작업은 항상 코너에 이렇게 빡빡하게 채웁니다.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요. 그냥 붙일 때 조금 늦고 닦을 때 조금 더 늦을 뿐이에요. 근데 사람들 이렇게 안 채운다 그래도 다 닦잖아요. 저 위에는 이제 좀 잘라와야 되니까 잘라와서 이제 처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뭐 빈 공간을 한 군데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빈 공간을요.
적어서 조금 맞춰보겠습니다. 여기 또한 변함없이 이렇게 100% 찹니다. 네. 이렇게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 다. 아까 청소 싹 해줬고요. 이런 식으로 청소 싹 해줬습니다. 지금 마이타 안으로 한 1.5mm 정도 들어갔어요. 마이타 안으로 1.5mm 들어간 거는 그라우트를 넣게 되면은 엄청 짱짱하게 붙어 있을 겁니다. 고맙습니다.